여보, 회사 또 지각했지? 어떻게 알았어? 분명히 알람 맞춰놓고 잤는데 깨보니까 8시지 뭐야? 으이구, 나 퇴사하고 나니까 어째도 심해진 것 같아. 분명히 난 나갈 때 깨워줬다. 그러니까 나 오픈 준비할 때 같이 나가면 지각도 안 하고 좋잖아. 아, 진짜 맨날 이런 식이야. 나 한 번에 잘 안 깨는 거 몰라? 일어날 때까지 깨웠어야지. 당신이 맨날 새벽에 휴대폰 게임하고 자서 그러는 거잖아. 내일부터는 그냥 나 출근할 때 같이 일어나서 나가자. 안 되겠다. 알겠어. 그럴게. 아, 매일매일 일어나서 회사 가는 거 너무 싫다. 회사 확 안 망하나. 아휴, 그렇게 게을러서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나저나 이따가 아버님 댁 가는 거지? 브라우니랑 쿠키 좀 구워갈까 하는데 좋아하실까? 아, 뭐 우리 엄마 아빠야 먹는 거라면 다 좋아하셨던 것 같은데? 일단 만들어봐. <laughs> 정성껏 만들어봐야겠다. 이따가 봐. 여보, 내가 만든 빵이 그렇게 맛이 없어? 그런 걸 왜 물어? 어머님이 그렇게까지 싫어하실 줄 몰랐어. 이딴 게 뭐가 맛있어서 사람들이 먹으러 오는지 도통 이해를 하실 수 없다니. 그런 걸로 기분 나빠하면 장사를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뭐? 여보는 이 상황에서도 어머님 편을 들고 싶어? 그래도 아버지는 맛있다고 드셔주셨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에휴, 내가 뭘 바라겠어. 다음부터는 힘들게 만들어서 싫은 소리 들을 바에 그냥 돈으로 드려야겠다. 그렇게 하던지. 아, 이제 좀 숨 돌리겠다. 평소보다도 손님들이 배로 몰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인스타 맛집으로 입소문도 잘 타서 특히 많이 찾아온 것 같아. 가게 확장 안 하고 직원분들이랑 너 없었으면 정말 힘들었을 거야. 특히나 너 출산한 지도 얼마 안 지났는데 이렇게 선뜻 도와준다고 나와서 디저트도 직접 만들어주고 계산도 다 해주고 정말 고마워, 장인아. 자매끼리 이 정도도 못해줘? 언니도 나 힘들 때 옆에서 많이 도와줬잖아. 그래도 요새는 배달도 늘고 주말에는 줄 서서 포장도 해가고 웨이팅도 조금씩 생기고 점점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좋다. 아, 맞다. 어제 사돈 댁에 언니가 만든 브라우니랑 쿠키 가져다 드리지 않았었어? 말도 마. 얼마나 면박을 당했는지 이딴 걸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이해를 못 하시겠다고 하더라. 아버님은 그래도 맛있게 드셨는데 어머니 입맛엔 영 아니셨나 봐. 뭐? 아니, 아무리 입맛에 안 맞아도 그렇게까지 말할 건 또 뭐야? 하여간 사돈어른 상견례 때부터 알아봤다니깐.
입맛에 안 맞으셨겠지. 모두가 다 우리 음식을 좋아해 줄 수는 없으니까. 앞으로 다시는 해가지 마. 기껏 힘들게 만들어가도 좋은 소리 하나 못 듣는데. 오빠는 뭐래? 에휴, 또 어머님 편 들지 뭐. 요새 더 게을러진 것 같아서 좀 속상하네. 휴대폰 과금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참, 아, 그 오빠도 안 변한다. 안 변해. 언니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에휴, 모르겠다. 오늘도 벌써 절반이나 지나갔네. 마지막까지 파이팅 해보자. 어머님 죄송해요. 가게가 너무 바빠서 오늘 찾아뵙지를 못했어요. 아버님 생신이신데. 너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 조그만 가게에서 바쁘면 얼마나 바쁘다고 그 잠깐을 못 오는 거냐? 그 가게는 너밖에 사람이 없니? 아니, 그건 아니고 제가 없으면 아직은 안 되는 상황이라서. 아이고 그래. 그 맛도 없는 걸로 무슨 가게를 하겠다고? 그래도 으름씨 통해서 용돈 많이 챙겨드렸어요. 너무 죄송해요, 어머니. 너 네 서방 아침은 챙기는 거냐? 남자가 바깥 일을 하려면 아침밥을 든든히 먹고 가야 하는데. 아, 들어보니 아침은커녕 둘이 얼굴 보는 날도 드물다면서? 너는 평생 얼굴 볼 서방보다 언제 망할지 모르는 가게가 더 중요하다는 거야? 아니, 아니요, 어머님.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게가 지금 성장하는 단계에 있고 으름 씨는 제가 매일 아침에 깨워서 간단하게 끼니 때우고 같은 시간에 나가고 있어요. 항상 회사에 지각해서요. 앞으로 더 신경 쓸게요, 어머님. 계속 밖으로만 나돌고 남편은 나 몰라라 신경도 안 쓸 거면 차라리 얼른 애라도 낳아라. 네가 애라도 가지면 집안에 더 신경을 쓰지 않겠냐? 아, 죄송해요. 저희 아직 그럴 계획은 없어서요. 애를 낳는 건 때가 있는 법이야. 계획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 그건 으름 씨랑 상의해 볼게요. 그래, 너희 마음대로 해라. 오랜만에 연휴네. 이렇게 쉬어본 게 얼마만이야. 아휴, 어우, 허리야. 아, 여보, 게임 잠깐 멈추고 내 허리 좀 주물러주면 안 될까? 네가 뭐 하는 게 있어서 허리가 아프대? 그냥 가만히 앉아있다가 빵 만드는 게 전부면서. 말을 왜 그렇게 해? 여보도 빵 만들어봐서 알잖아. 얼마나 힘든 일인지. 말을 꼭 그렇게 해야겠어? 아이고, 또 잔소리 시작이네. 아, 연휴만이라도 좀 조용히 지내면 안 되겠어? 아, 엄마 전화 오셨다.
여보, 엄마가 오늘 보신탕 끓여놓으셨다고 우리더러 먹으러 오라고 하시네? 어머님이? 그래서 간다고 했어? 당연한 거 아니야? 맛있는 거 집에서 공짜로 먹는데 마다할 사람도 있어? 그래도 나랑 상의는 해주지. 나 오늘 컨디션도 안 좋고. 아, 그럼 나 혼자 가서 먹고 올게. 됐지? 에휴, 아니야. 같이 가자. 어머님, 늦은 저녁에 죄송해요. 아, 벌써 생각 끝냈니? 역시 똑똑한 애라 그런가. 결정도 빠르구나. 그래, 그렇게 하기로 했니? 아니요. 몇 번이고 생각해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아서요. 뭐야, 내가 아까 한 얘기가 네 귀에는 헛소리로 들렸단 말이냐? 네, 맞아요. 어머님도 으름 씨를 아시겠지만 대학 시절부터 같이 해온 저는 으름 씨의 모든 생활 패턴을 알아요. 가게 맡아서 운영할 감이 아니라는 것도요. 너 지금 우리 아들을 무시하는 거냐? 애가 조금 둔해서 그렇지. 그래도 시키는 건 다 알 거다. 아이, 그리고 너도 참 바보다. 왜 동생 좋은 일을 시키니? 동생 좋은 일을 시키다니요? 그래도 제 소중한 동생이고 애기 낳은 지는 얼마 안 됐어도 가게가 바빠져서 스스로 저 돕겠다고 하는 애예요. 아이, 그러니까 그 역할을 우리 으름이가 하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거지. 부부끼리 하는 가게, 아, 누가 봐도 좋아하지 않겠어? 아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으름 씨는 장사를 하기엔 전혀 맞지 않는 성격이에요. 노는 것도 좋아하고 잠자는 것 좋아하고. 그래서 못하겠다는 거냐? 일단 저 혼자 결정할 일이 아니에요. 아마 제 의견은 변하지 않겠지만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 나 어제 시댁 갔다 왔는데 어이없는 이야기를 들었어. 사돈어른 댁에? 또 뭐라고 하셨길래? 아니, 글쎄. 남편 이름으로 사업자를 돌리고 같이 일을 하라잖아. 너랑 같이 일하고 있다고 하니까 왜 너 좋은 일 시키냐고 하면서 나더러 바보 같대. 뭐라고? 언니 이름으로 되어 있는 사업자를 오빠 명의로 돌려서 둘이 같이 일하라는 거야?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언니는 뭐라고 했어? 계속 반대하다가 그냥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서 너랑 상의해본다고 했어. 진짜 점점 가관이네? 그보다도 오빠 성격에 이 가게를 맡아서 한다고? 뭐 가게 문 닫을 일 있어? 우리가 어떻게 키워놨는데? 내 말이 그 말이야. 아침에 눈 뜨기도 힘겨운 사람이랑 뭘 믿고 같이 사업을 운영하냐고. 아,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언니는 무슨 생각이야? 아, 잘 모르겠어. 안 그래도 요즘 더 게을러지고 점점 한심한 모습만 보여서 너무 힘들고 짜증나는데 가게까지 같이 하라니. 아, 너무 짜증나. 나는 무조건 언니 결정에 따를 테니까 언니가 좋을 대로 결정해. 아, 너무 힘들다, 장인아. 오늘은 가게 문 닫고 우리 같이 맛있는 거 먹으면서 기분 좀 풀자. 그래야겠다. <laughs> 고마워, 내 동생. 어머님, 오랜만에 연락드려요. 뭐야, 너 몇 번을 전화해도 연락도 안 받더니. 오늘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당신이랑 연락할 일 없을 것 같아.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 이제 난 남이 될 거니까. 지금 그게 무슨 소리냐? 갑자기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서류는 이미 준비되어 있어. 아, 뭐라고? 야, 잠깐만. 너 갑자기 왜 그러는 건데? 지금 정말 몰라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두 모자가 뻔뻔하다 정말. 알아듣게 이야기를 좀 해. 어머님이 계속 가게 찾아오셔서 계속 사업자를 으름씨 명의로 돌리라고 강요하셨어. 난 계속 거절해왔고. <laughs> 사람을 시킨 건지 뭐 어쩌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머님이 찾아오신 이후에 계속 악의적인 리뷰도 달렸고. <laughs> 야, 너도 정말 웃긴다. 우리 엄마가 계속 그렇게 하셨으면 그냥 못 이기는 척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답하면 될 걸 가지고 뭐하러 그렇게 고집을 부리는 거야? 나한테 대표 명의 넘겨주는 게 그렇게 힘드냐? 엄마가 밑도 끝도 없이 너한테 그러셨겠어? 다 생각이 있으셔서 이러시는 거겠지. 으름이 말이 맞다. 너는 젊은 애가 어떻게 그렇게 앞뒤가 꽉 막혔니? 그런 걸로 이혼을 하겠다고 해? 이혼이 뭐 애들 장난인 줄 아니? 아, 그리고 신혼집도 내놨어요. 어차피 저희 부모님께서 해주신 집이었고 몰랐겠지만 명의도 내 거였고. 신혼집을 팔았다고? 너는 여태까지 네가 살고 있던 집 명의도 살펴보지 않고 뭘 하고 있었어? 아유, 저 멍청한 놈. 정말 나랑 이혼하겠다는 거야? 너 분명히 후회할 거야. 미쳤어? 내가 후회하게? 그리고 내가 빈말하는 거 봤어? 아, 차도 내 명의로 산 거야. 몰랐지? <laughs> 축하드려요, 어머니. 어머니께서 그렇게 아끼시는 귀하디 귀한 아들 정말 빈털터리가 돼서 돌아왔네요. 아, 너 진짜 1억이야? 보통 내기가 아닌 줄은 알았다만 정말 지독한 년이었구나. 아이, 그래, 이혼해라. 으름이는 너 같은 애 말고도 더 좋은 애 만날 수 있으니. 네, 그러시겠죠. 이제 더 이상 말 안 할래요. 말해봤자 저만 피곤해지는 것 같아요. 아, 야, 내가 마지막으로 기회 줄게. 너 어디 가서 나 같은 사람이랑 우리 엄마 같은 시어머니 못 만난다. 나 놓치면 후회할 거야. 다시 생각하는 게 좋을걸?
그 입 닫아. 듣기 싫으니까. 그리고 어머님, 아드님 장사를 그렇게 시키고 싶으시면 가게라도 하나 내주세요. 남이 힘들게 키운 가게에 숟가락이나 얹게 할 생각 마시고요. 다시는 마주칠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이혼한 이후 어떻게 됐냐고요? 제 전남편은 근무 태도 태만으로 인해 회사에서 해고를 당했고 아직까지도 취업을 하지 못해서 백수 신세로 지내고 있대요. 시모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모양이더라고요. 대학 동기들에게 아직도 제가 그립다느니 보고 싶다느니 같은 이야기를 하고 다닌다나요. 저는 이번에 다른 동네에 체인점을 오픈하게 되었어요. 원래 있던 자리에서 벗어나 큰 곳으로 이사도 가게 되었답니다. 많은 분들이 저와 제 동생이 만든 디저트를 먹고 조금이나마 더 행복해지시는 것이 제 소원이에요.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